유튜브 영상을 처음 촬영하신다면 어떤 장비가 필요할까요? 먼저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아이고, 강아지도 맨발 걷기 하러 나왔네? <laughs> 따라 나왔네? 어땠나요? 이 영상 촬영에 사용한 장비는 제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과 삼각대, 그리고 2만원대의 무선 마이크, 이 세 가지가 전부입니다. 실제로 구입한 것은 삼각대와 마이크 뿐이죠. 물론 콘텐츠에 따라 장비도 더 필요하겠지만 오늘은 유튜브 첫 촬영에 필요한 기본 장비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영상을 보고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어떤 카메라를 사용했는지였습니다. 제가 사용한 것은 카메라가 아니고 2년 전 구입한 갤럭시 22 울트라 핸드폰입니다. 용량은 256기가, 메모리는 12기가, 지금도 만족하게 잘 사용하고 있고 1년 정도는 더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출시된 지 4년 된 핸드폰이라면 화질 좋은 영상 촬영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제는 핸드폰의 품질은 전문가용 DSLR 카메라와 비교해도 거의 차이가 없고 오히려 편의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미 2011년에 박찬욱 감독은 세계 최초로 핸드폰으로 영화 파란만장을 찍었고, 그 이후로도 영화 글래디에이터의 감독 리들리 스콧 감독 아시죠? 곡성의 나홍진 감독도 삼성의 갤럭시 23 울트라로 영화를 찍었다고 하네요. 핸드폰으로 영상 촬영이 왜 대세임을 알 수 있겠죠. 핸드폰으로 영상 촬영을 권하는 이유는 연속으로 촬영할 수 있는 긴 시간과 촬영 후 편집과 영상, 업로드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장비로는 핸드폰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핸드폰으로 끝내는 이 과정이 영상 작업에 아주 가치 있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강조하고픈 말은 지금 가지고 있는 핸드폰으로 찍다가 경험이 쌓이면 원하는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라는 말입니다.
그래도 넓은 화각과 영상이 짧더라도 액션감 있는 영상을 원한다면 액션캠 DJI 오즈모 포켓3를 추천합니다. 액션캠과 드론은 다음 기회가 된다면 자세하게 취급하겠습니다. 삼각대는 카메라가 흔들리지 않도록 받쳐주는 역할도 하지만 핸드폰 삼각대는 우리 시선의 높낮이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울란지 미니 삼각대, 이 울란지 미니 삼각대와 울란지 MT44 삼각대를 추천합니다. 견고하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사용자의 입장이 잘 반영된 제품이고 구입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1m 넘게 높이 조절 가능한 울란지 삼각대를 고정시켜 놓고 촬영해보면 예술가가 머지 않았구나 깨달을 것입니다. 낮고 근접 가능한 촬영에는 미니 삼각대로 찍으면 되고요. 삼각대 하나로 촬영을 해결하고 싶다면 울란지 MT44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소개하는 제품은 2년 전 구입 제품으로 그동안 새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면 그것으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필요한 것은 마이크입니다. 영상에 음량이 있는 것은 당연하고 소리 없는 화면은 주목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는 필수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촬영에도 마이크는 필수입니다. 그 이유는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소리는 마이크 때문이거든요. 소리가 생명인 ASMR이나 먹방 방송처럼 내용에 따라 다양한 마이크가 있고 가격대는 만원대부터 수십만원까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기본으로 유선핀 마이크를 구입해서 몇 번 사용했었거든요. 그런데 유선 길이가 짧은 1m라 아쉬웠고 처리도 불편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소리가 찢어집니다. 그래서 유선핀 마이크 사용을 포기하고 핸드폰 자체 마이크로 그냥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계기로 무선핀 마이크를 사용했는데 이 성능에 깜짝 놀란 제품이 이 제품이자 이겁니다. M6 중국 직구 제품인데 다른 무선핀 마이크의 절반 가격의 성능도 아주 만족스럽더라고요. 핸드폰에 꼽는 음성 수신기가 최대 20m 떨어져도 소리가 생생하게 들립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정말 대박입니다. 영상 볼 때 음성이나 소리가 정확하지 않으면 보청기 없이 대화하는 것처럼 시청자들도 엄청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시청자는 들어왔다 바로 나갑니다. 이렇게 경험 후 구입하게 된 무슨 마이크 M6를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잖아요. 최소 장비로 사용하다가 자신의 영상 콘텐츠가 확실하게 정해지면 그때에 맞는 마이크를 구입하는 것이 시간 낭비도 안 하고 중복 구매도 피하는 길입니다. 싸다고 한두 개 구입하다 보면 돈 낭비에 완전 중고장터 됩니다. 처리도 애매하고요. 자, 정리해 볼게요. 영상 촬영에 필요한 세 가지는 이 핸드폰, 삼각대, 이 마이크입니다. 삼각대와 마이크를 구입해서 영상 5개만 찍어보세요. 5개만. 말없이 찍고 싶다. 그럼 삼각대 MT44 이 하나만 구입해도 됩니다. 그 이후 필요한 장비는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액션캠과 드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